저는 고양이 강도입니다. 어서 사료를 주십시오. 더 줘.
히비키 슌으로 타협했습니다.
아무튼 있어야 돼, 이오리 히비키는. 그래서 그걸로 리세를 돌리고 하라는 거야, 내 말이. 그리고 나중에 그거 저격해서 뽑으려면 존나 안 나와.
솔직히 넥슨 놈들 괘씸한 게 서버가 너무 튼튼함. 아 좀 터져서 돌 좀 달라고.
아니, 안 터져도 줘야지. 그리고 솔직히 지금 하루에 120 주는데 그거 누구 코에 붙이라고 지금. 아, 좀 이건 좀 아니지 않나. 120으로 지금 참 안타깝다 진짜. 아니, 나는 숫자를 의심했어. 뭐지? 1200인가 했는데 120을 주더라고 하루에. 근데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래서 되겠느냐.
이오리가 아니라 미친 이오리다.
이건 좀 심각하다. 지금 이 물, 뭐 스토어 1위 이렇게 물이 들어오는데 지금 뭐 하루에 120 크리스탈 두고 앉았냐.
이오리? 으로 이륙하고 산지에서 막혔다가 30연차 돌려서 히비키 나왔습니다.
이거는 말이 안 된다. 하, 참 안타깝다 진짜. 아니, 난 숫자를 의심했다. 나 1200인 줄 알았어. 120이래. 아, 이거 좀.
는 다람쥐를 뿌려라.
아니, 그니까, 아니, 안 터졌어도. 그리고 지금 안 터진 것도 아니거든요. 나 어제 자는데 계속 알림 와서 나 잠 못 잤거든?
조상 바이루크를 기억하라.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가챠 저격은 건물주도 주민해야 되는 미친 짓이야.
크리스탈 보상해야지 이거. 알림 버그 때문에 나 어제 알림 와서 나 이 스태미너 차지도 않았는데 자꾸 알림이 와서 잠을 못 잤다.
다음 보조에 테이뱅만 바라보고 있는 사람.
이 소중한 이 잘 권리를 지금 이 피해에 대한 이 보상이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크리스탈로. 어? <laughs> 아니, 내가 놀란 게 뭐냐면 내 알림 하도 쳐와가지고 <laughs> 비행기 모드로 하고 내 잤어요.
배워.
그럼 오더라고. 그래서 어플 알림을 껐잖아 내가. <laughs> 그냥 어플 버그인 것 같아요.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이 게임사가 흥했으면 좋겠지 망했으면 좋겠다는 사람이 결코 아니에요.
키키키키키키키키.
아무튼 뭐 그냥 걱정돼서 이렇게 또 얘기를 하는 거고, 아무리 그래도 이건 좀 아니지 않냐는 거죠, 제 말은.
게 저도 감사하다 물결표 해야 돼.
120은 좀 아니지 않나. 아니, 심지어 그걸 쿠폰으로 주는데 그냥 주는 것도 아니고 그걸 쿠폰으로 주고 있어요.
이걸 캐릭 빵띵이랑 찌찌봉도 시작한다는데 과연 그때까지 버틸 수 있을까?
다 그 일일이 이 문자를 그 게시판에서 봐가지고 아, 모르면 또 누르지도 못해.
왜요?
그 일일이 이렇게 눌러가지고 쿠폰을 찾아서 입력해서 120을 받아야 돼.
토토 가차에서 시로코 마피 아로 히비키 키우기 3006개 나와 바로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아니 120 받으려고 해. 더 줘.
잉잉잉잉잉잉잉에 잠을 못 잠 김도 야해.
더 줘. <laughs> 더 줘. 어?
200만원 갖다 박아도 캐릭 저격 실패하는 거 보니까 짜게 싶더라.
한 3000 크리스탈 달라고. <laughs> 더 줘 빨리. 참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인색해서야 되겠느냐. 아, 물론 이해를 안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처음부터 너무 많이 퍼주면 나중에도 이제 많이 퍼줘야 되니까 조금 처음에 조금씩 줘서 이제 조절을 해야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수도 있어.
세 글자 입력 그냥.
하지만 지금 이 중요한 시기에 한 4800 크리스탈만 더 주세요.
용하형 김도형이 원래 이런 사람인데 말은 맞는 말 같아.
아니 220연차를 돌려도 삼성 하나 안 뜨는 그 쓰레기 확률로 만들어 놓고 너무 짠 거 아닌가.
형 큐라레 할 때 용하형 전화번호 받아놓은 거 있지 않아? 빨리 전화해봐 급하다고.
이거는 좀 이래서는 확률을 좀 의심해봐야 되지 않나. 갑자기 의심을 안 하가다고도 이제 보상이 짜서 좀 갑자기 의심이 막 생기지 않나, 이런 좀 불순한 생각이 막 들라고 하는데, 이런 불안감 종식을 시키려면 빨리 이 크리스탈 한 4800 정도 주면은 이제 이 의심도 막 사라지지 않나.
여러분들은 지금 장은조의 결과물을 보고 계십니다.
제 생각이 그렇다는 거죠. <laughs> 내가 이제 뭐 하루에 120 쿠폰으로 준다 막 이래가지고 내가 뭐라 그러면 이놈 새끼 이거 조도 지랄하네 이놈들, 이거 안 되겠어, 안 줘야겠어 <laughs> 이러면은 또 어떻게 <laughs> 아, 그래 해보든가 <laughs> 이러면서 야때미로 아, 내가 슌이 안 나와서 제가 이러는 게 아니라 걱정돼서 하는 얘기예요.
김도님 그런 결제 태도는 매우 불량합니다. 어서 자세를 고쳐 앉으세요.
이 게임의 미래가.
나?
재밌었습니다.
돌고 돌아 실버산에.
자, 그리고 우리 용하 형님께서 보내주신 이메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어드릴게요.
실신.
택기님, 아니지, 김도님 안녕하세요. 블루아카이브 PD 김용하입니다. 간만에 인사드려요. 무료 광고 감사합니다. 이모티콘, 귀여운 이모티콘 이렇게. 역시 김도님 방송 확실하네요. 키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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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역. 저나 저희 개발자들 다 방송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큐라레 때도 일러스트와 방송으로 신세 많이 졌는데 이렇게 신세를 또 지네요. 흐 점점. 슈는 그 뒤에 뽑으셨는지 저를 불러주셨지만 사실 저도 히비키만 먹고 이륙해서 딱히 나눠드릴 수 있는 운이 없었습니다. 아니다. 그래도 이오리는 뽑으셨으니 그만큼은 제 운을 가져가신 것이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해봅니다. 저는 이륙 후에 사비로 열심히 질러봤지만 아직 이오리 소식이 없거든요. 자, 각설하고 신작 출시와 함께 이렇게 인연이 닿게 되어 너무 반갑고요. 가끔 플레이해주시면 꼭 저희 스튜디오 분들과 <laughs> 찾아가 선풀 열심히 나가겠습니다. <laughs> 구독자 5천만 넘으시기 기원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김용하 드림. 이렇게 용하 형님께서 또 이렇게 이메일까지 손수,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형 사료는? <laughs> 편지가 끝이야 형? 사료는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더 줘! 부족해, 더 줘. 120으로 택도 없어 형. 나 하루에 충전 10번씩 한단 말이야. 빨리 스태미너 충전하게 더 줘 형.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잠깐만 옷 좀 입을게요. 아, 추워라.
사료는 가면 쓰고 총으로 겨누고 내놓으라는 그 짤모습으로 요구했어야지.
그래. 아, 잠깐, 나 복면 어딨지? 용하 형! 더 줘! <laughs> 그 자세 뭐지? 고양이 강도예요? 총을 딱 들이대고. 응? 이렇게. 용하 형! <laughs> 용하 형! 더 줘! 사료 줘! 한 3천 크리스탈 <laughs> 더 줘! 저는 사료 강도예요. 사료를 주시면 순순히 물러나겠습니다. 저는 고양이 강도입니다. 어서 사료를 주십시오. 더 줘. 커비야, 빨리 달라 그래. 어? 응? 사료 달라 그래. 그래, 그치, 그치.